자동차를 협찬을 해준다고.
노경환이라고 합니다. 라이트가 다 달라졌고
이쁘네요.
동호회 회원수가 대충.
한 25만 명 정도. 바로 옆에 북한이에요.
<laughs>
얼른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웅타 타타 TV.
현타 타타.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어디죠?
여기는 일산에
덕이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예, 예.
별로 뭐 환경이 <laughs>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배경이 누가 봐도 덕이동. 자, 덕이동에 무슨 일로 왔죠?
오늘은 저희 타타TV가 저에게 자동차를 1일 협찬을 해준다고 이 지인분께서, 그래서 이곳으로 온 겁니다.
예. 와, 네. 야, 오늘 타타티비 양PD 굳었네요.
저희 옷도 이것도 협찬이에요.
네네. 와, 오늘 자동차를 협찬을 받으셨고 오늘 후드티를 이렇게 또 협찬을 받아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아직까지 밥도 안 먹었어요. 이 근처에서 간단하게 우리 양PD 돈으로 밥을 먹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값보다는 싸니까요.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디로 갈까요?
왕수도 가지 뭐 김밥 먹지 뭐.
아, 네.
김밥이랑. 한번 가위바위보.
왜?
아, 일단 해. 가위바위보.
아니 뭔지 알고 해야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물 떠.
아니.
물 떠 빨리. 형 시원한 물 떠. 시원한 물. 잘 마시겠습니다. 현태형 가위바위보.
아 그만해.
한 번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밥. 아씨.
밑반찬 셀프라서 갖고 와.
민망한 셀프야.
갖다 와.
당하는 것 같아.
아니 뭘 당해. 국물.
맛있겠다. 이거 등갈비찌개래.
이거 진짜 맛있겠다. 형 숟가락 젓가락도 갖고 와야 돼.
맛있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홍타형 아니야?
이렇게 한 거죠.
ASMR.
근데 나는 먹방 같은 거는 못 찍을 것 같아. 음식을 막 맛있게 먹는 스타일은 아니야. 너 좀 맛있게 먹냐?
머슴 밥 먹어. 머슴 밥.
연기하는 거지, 너 먹는 것도.
자, 오늘 어렵게 저희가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게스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타타TV의 웅타!
이쪽 건물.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예, 여기 지금 현재 촬영을 하고 있네요.
뭐야? <laughs> 뭐예요?
자, 무한질주 TV입니다.
예. 아.
무한질주 TV.
<laughs> 자기소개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3세대 카니발, 4세대 카니발, 클럽 스팅어 동호회 운영하고 있는 무한질주 TV 노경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오늘 타타TV에 도움을 주게 된 이유가 있다면?
아, 일단 기아 자동차에서 스팅어가 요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 저희한테 이제 동호회에 시승 차량이 나왔는데 타타TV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아, 감사합니다.
네.
한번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손님의 오늘 목적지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오늘 파주 임진각 쪽으로 네, 신차 위장막차 또는 임판차를 촬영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아. 일하시는 거네, 오늘 한마디로.
저는 일을 해야죠.
그죠?
네.
아.
본인들도 이거 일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laughs> 예.
그렇지?
갑자기 어디서, 이거.
<laughs> 자, 저희 차량 어디 있는지 한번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
스팅어 저쪽에 있습니다.
자, 스팅어입니다.
예.
요번에
아, 전작과 뭐 달라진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달라졌을까요?
전작과 달라진 점은 라이트가 다
네.
이쁘네요.
달라졌고,
이뻐요.
네네.
네, 그 다음에 휠이 좀 달라졌습니다.
네. 아, 휠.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이 뒤에 후미의 램프가 길게 이어졌어요.
네. 네. 아.
마치 스포일러 튜닝한 것처럼.
아.
그거 빼고는 실내에 조금 달라진 점 빼고는
네. 예, 예.
기대가 되네요.
동일합니다.
그럼 어떻게 저희 타타TV를 타시고 목적지에 가시겠습니까?
웅타! 현타! 타타! 아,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럼 저희가 차 이동해.
네. 아, 네.
아, 맞다. 쪽에 로고를 하나 살짝만
아, wrapping을 좀
아.
해도 <laughs> 너무 못 찍는다 또.
타타티비 안에서 찍고 계셔. 자, 어떠십니까?
데칼의 소질이 있으신데요?
아, 네네네네. 타타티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드디어 차량에 탑승해 보았습니다.
아, 좋네요.
야, 생각보다 뒷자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경쟁 차종에 비해서 이 뒷자리가 넓은 게 장점입니다.
네. 아, 뒷자리가 넓은 장점. 그리고 아까 소개를 해주실 때 카니발 스팅어 카페 운영자라고 또 하셨는데, 혹시 카페를 운영하게 된 계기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원래 제가 컴퓨터 학원 강사하던 시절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이 스트레스 해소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자동차 동호회를 가입을 했는데 이거보다 더 재밌는 동호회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싶어서 동호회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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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 현재 동호회 회원수가 대충 네.
이것저것 다 따지면 한 25만 명 정도. 네.
25만 명. 그러면 간단하게 두 카페라든가 동호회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이버 대표 카페 올뉴 더뉴 카니발 호랑이 동호회고요.
네.
그 다음에 클럽 스팅어, 스팅어의 공식 동호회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요번에 4세대 카니발 새로 나온 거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거기에 하나 개인 유튜브 채널이 무한질주 TV입니다.
아, 예, 예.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예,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덕양구에 거주하신 지는 얼마 되셨죠?
저는 여기서 지금 거주한 지 3년 정도 됐고요.
네네네. 지금 현재 결혼을 하신 건가요?
결혼했습니다.
아, 결혼을 하셨구나.
아이가 둘이 있습니다.
아, 연타로.
그 어렵다는 연년생. 네.
예. 현타, 웅타, 연타.
네. <laughs> 그래서 타타.
아, 네. 타타. 예.
타타타인데 타타타.
아까 뭐 컴퓨터학원 선생님도 하셨다고.
네.
네, 그렇습니다. 컴퓨터학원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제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중학교 때 이제 고등학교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중학교 때는 원래 태권도 선수를 하다가 이 운동만 하던 애가 어디 가겠어요?
아, 네네네네.
이제 공고를 가기 위해서 공부 안 하던 애가 어디 학원을 끌려갔는데 강의하는 걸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네네. 네네네. 아,
이야, 이거 미쳤네. 머릿속에 빡빡 들어오더라고요.
네네네.
거기 원장님이 야, 요 새끼는 요거 떡잎부터 다른구나.
네네. 네네. 아,
그래서 보조 강사로 키워주셨죠. 고2 때부터 보조 강사를 시작을 해서 꽤 오랫동안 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저기 죄송한데, 예, 보이스 톤 조금만 낮춰주세요.
네.
제 귀가 좀 아파가지고.
제가 이 원래 발성 톤이 조금 더 높은데 사실상 이게 강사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예, 조금 내리고 있는, 네.
<laughs> 아, 네네네. 아, 네네네. 아, 내려간 게.
네, 내려간 게 이 정도예요.
네네네.
오늘은 뭐 어떤 일로?
오늘은 제가 이제 늘 항상 주 1회 정도는 임진각 가가지고 그쪽에 테스트 차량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네네. 네네네.
그 테스트 차량이라는 거는 신차가 출시되기 전에 위장막을 두르거나 아니면 인판 번호판을 달고 있는 차량들이 그쪽으로 테스트를 많이 가는데, 그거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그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아, 그 위장막 차량이 주로 임진각에서 많이 움직이는군요.
네, 기아차는 좀 그쪽으로 많이. 예.
기아차는 그게 위장막이라는 게 그 검은색으로 차 외형을 알아볼 수 없게 막아놓은 차량을 위장막 차량이라고 하는 건가요?
아, 잘 아시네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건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모르는 사람 많아요.
아니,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질문을 몇 개 천천히 좀 드리겠습니다. 카페 운영을 하면서 가장 흐뭇했던 기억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인맥이 넓어져요.
네. 아, 인맥.
전국의 직업도 다양하신 분들을 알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요거는 잊지 못할, 다른 사람들은 모임하면 가장 많이 하는 게 결혼식 아니면 돌잔치예요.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아.
근데 저희 카니발 동호회는 연세 있으신 형님들도 계시다 보니까 저희는 또 특이하게 환갑잔치 번개를 합니다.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이 동호회를 운영하시면서 뭐 즐거웠던 일도 많으시겠지만, 아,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다 했던 뭐 안 좋은 기억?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죠.
아, 너무 많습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다 보니까 말들이 많아요.
네네네. 아, 네.
뒷말도 많고 서로 이쪽 사람과 이쪽 사람 만나서 싸웠는데 내가 중재를 해줘야 되고, 한쪽 얘기만 듣고 판단해서 아이 저 나쁜 새끼 해가지고 탈퇴하시는 분들, 그런 게 제일 안타깝죠.
네네. 예. 네네. 네. 회원 관리가 가장 힘드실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네네네네. 유튜브 채널은 처음에 어떻게 하시게 되셨나요?
이 동호회를 하려면 사실 이 위장막 지금 찍으러 가는 것도 그렇고 고생을 많이 해야 돼요.
네. 네네네. 네.
남양연구소 가서 뭐 밤새운 적도 있고, 겨우 사진 몇 장 찍어오는 걸로 동호회에 이제 올리면 여러 유튜버 분들께서 제 사진을 퍼서 구독자한테 이렇게 사전 동의 없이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때부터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독감만 먹고.
네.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스팅어를 또 협찬을 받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스팅어는 주로 어떤 층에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젊은 층이 많아요.
네네.
20, 30대가 생각보다 너무 많고, 물론 40대, 50대 분들도 계시지만 그리고 20, 30대가 많고요.
네, 스팅어. 네네. 네.
그런 친구들한테 어울리는 차인데, 사실상 금액이 2.5, 지금 현재 2.5 터보 풀옵션을 타고 있는데 이거 금액만 5,300이에요.
네. 네네. 아, 5300.
근데 사실 좀 부담되는 돈이긴 하거든요.
그쵸.
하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누릴 수 있는 차는 스팅어밖에 없다. 네, 그렇죠.
국산차 중에서. 예. 그러니까 단점은 비싸다.
비싸다?
예.
네.
다른 단점은 없고.
그리고 있죠.
어떤 게 있습니까?
기름을 그냥 막 네.
아, 연스, 연비 쓰레기.
아, 쓰레기죠.
아, 대충 연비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이제 11km가 나오는데 제 거 이제 3.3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 보고 탔죠.
네네. 네네. 아,
네, 근데 주유소를 자주 가더라고요.
7, 8km 정도 되는.
더 안 되더라고요.
아, 5km, 6km.
그 정도는.
아, 완전 연스네요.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카니발이랑 스팅어를 지금 뭐 리뷰도 하시고 하시는데, 오늘은 어떤 차량 때문에 가시는 거죠?
네. 저는 오늘은 이제 다른 차량, 다른 이제 기아차가 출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남들보다 빠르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나가보는 겁니다.
아, 네.
나가서 뭐, 그쵸.
이게 로또군요.
가가지고 봉 치고 오는 일도 허다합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네.
스팅어를 새 차인데 5,300만 원짜리를 협찬해 주셨는데, 혹시나 뭐 저희 타타TV에 계좌이체를 해주시고 뭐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 아니시죠?
네. 네. 아, 아니죠. 그냥 뭐 현타가 제 친구기도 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채널 응원 겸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스팅어도 조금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선뜻 제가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들은 지금 무한질주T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 빨리 들어왔으면 하는 기아차가 있습니다.
뭐야? 텔루라이드.
텔룰라이드.
아, 그거는 꿈을 버리세요.
아, 병행 수입도 안 되는 거고.
안 들어옵니다. 병행 수입은 가능하겠죠. 근데 그건 우리나라에 출시가 된 게 아니니까.
가능하죠. 네. 텔룰라이드라고 거진 미국에서 기아차 판매 순위 1위입니다. 1위.
사실 그 동호회도 준비하다가 안 나와서 <laughs> 접었습니다.
네. <laughs> 텔룰라이드 했으면 대박 났을 것 같아요.
그럼요.
자, 어느덧 질문을 좀 하다 보니까 벌써 목적지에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네. 금방 오네요.
예, 오늘은 또 허탕을 안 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저희가 목적지에 데려다 드리고, 저희는 이제 다음 또 손님을 태우러 가야 되는데,
네. 네. 여기 차 없어. 여기 바로 옆에 북한이에요.
<laughs>
원래 촬영 끝나고 살짝 이렇게 조금 기다려줬다가 이렇게 같이 이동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네. 아, 아닙니다. 저희는 냉정해요. 항상 목적지까지만 바래다 드리고 저희는 저희끼리 철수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한 30분 정도. 그래 할 수 있잖아. 30분. 여기 진짜 여기 바로 옆 북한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딱 30분만 기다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30분 후에는 저희는 출발하는 걸로.
저도 철수할 거예요, 무조건. <laughs>
<laughs> 자, 아, 이제 드디어 형님의 일터인 임진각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빠르게 도착했네요.
네, 오늘 정말 허탕 치지 마시고 꼭 한 건 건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정말 수고스럽지만 한 30분만 부탁 좀 드릴게요.
네네네. <laughs> 아, 예, 예.
저는 얼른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무한질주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타타티비 파이팅!
화이팅!
예, 다녀오세요.
네, 얼른 갔다 올게.
예.
시승 한번 해볼까? Let's go. 차량 리뷰, 솔직한 리뷰.
빛이 날카로운데? 다른 것 같아.
어우.
오, 좋은데?
아, 찍었어? 뭐 있어? 위장막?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아이, 그런.
시간을 딱 지키시네. 자, 이제 슬슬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저희 타타TV를 이용하시면 꼭 거쳐가야 하는 코스죠.
네.
이름하여 타타 오락관!
오락관!
자, 이 룰렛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쿵쿵따 끝말잇기 3세판.
돌리겠습니다.
네. 이어 말하기.
2점짜리.
자, 네, 주제에 맞게 이어 말하기입니다. 5문제에서 4문제 이상을 맞추셔야 됩니다.
네.
자, 문제 나갑니다. 주제는 헐리우드 배우 브래드, 라이언
피트. 킹.
탈락! 아니, 5개 중에 4개 맞추면 되잖아요. 예. 산드라?
박.
<laughs> 산드라?
산드라박 왜 헐리우드? 산드라박 무시하세요?
안젤리나?
졸리.
키아누?
브루스.
<laughs> 시원하게 탈락!
제가 지금 몇 점? 0점인가요?
0점입니다.
아.
<laughs> 도전 개인기 5점짜리.
네, 한번 하겠습니다. 이혁재.
이혁재.
이혁재. 지금 사람들은 잘 모르실 텐데 이혁재의 춤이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특유의.
탈락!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너무 적극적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5점 획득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 점수 획득권입니다. 이거는 돌리는 게 아니고, 예, 돌리는 거 말고 자신 있는 거 아니면 나 이 점수에 도전하겠다 뭐 이런 거.
아, 돌리는 게 아니에요. 이 도전 노래자랑 한번 하겠습니다.
노래자랑?
네.
알겠습니다.
도전! 고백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감사합니다.
1점 드리겠습니다. 아!
와, 1점이나 주시고.
네, 네네. 아, 자, 오늘 총 4번의 게임을 통해서 6점을 획득하셨습니다. 자, 6점은 초록색 공을 뽑으시면 됩니다. 네.
초록색 공 눈에 보이는 거.
예. 삼겹살 세트!
우와!
와우!
삼겹살 세트가 있었어?
대박! 삼겹살 세트 축하드립니다!
와!
네.
대박!
<laughs>
까보십시오.
예, 예, 예.
비닐에 들어있어?
이야!
예, 삼겹살 세트 축하드립니다!
예. 아, 이 마블링 봐 이거.
<laughs>
야, 삼겹살이 이 마블링이 있네 이게.
네네네네.
어? 끝이 좀 찜찜하네요.
우리 우타.
<laughs> 막상 타타TV를 타보시니까 어떠셨습니까?
저 너무 좋았어요. 오늘 오랜만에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거는 요 근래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에게 이렇게 협찬도 해주시고 고마워서 이거는 특별히 저희도 협찬받은 노스에서 긴팔 티셔츠를 선물로 또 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타타티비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
네.
들어가.